네, 안녕하세요. <laughs> 많은 박수 감사합니다. DRS 시스템 전체적으로 좀, 어, 편성에서부터, 어, 송출까지 전체적으로 오늘 한번 좀 훑어보려고 해요. 간단하게 뭐 깊이 들어갈 수는 없을 것 같고 간단하게 겉핥기식으로 전체적인 어, workflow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DRS 시스템, 이제 라디오 방송 이제 전용 시스템인데요. 보시면은 여기 라디오 생방 구조에 생방 구조가 일 라디오, 이 라디오, 삼 라디오, 일 에프엠, 이 에프엠, 한민족, 또 국제방송, 그리고 디엠비 요렇게 생방 스튜디오가 구성이 돼 있고요. 그리고 제작 구조로는 뭐 일반 스-, 녹음, 녹음과 편집을 할 수 있는 일반 스튜디오가 스물두 개소가 있고, 어, 새롭게 요즘 뉴미디어 서비스를 하고 있는데 유튜브라든지, 어, 이런 쪽으로, 어, 송출을 하기 위해서 알에스 파이브의 시스템을 이제 꾸며놓고 있습니다. 그 음악 전문 스튜디오로서 스튜디오 십육이 있고요. 드라마 전문 스튜디오로 스튜디오 칠 번 그리고 십오 번에서 드라마를 제작을 하고 있습니다. 아, 또 그리고, 어, 사무실마다, 어, 이, 이런 매체별 사무실이 있는데 사무실마다 편집 단말이 네 개에서 다섯 개씩 매체별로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간략하게 보면은 하나의 이 데이터베이스를 중심으로 해서 생방 단말, 제작 단말, 여기 편집 단말이 좀 빠져 있는데, 그리고 송출 서버, 엘피에스, 에이피에스라고 이제 부르는데 요거는 진행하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서 모든 제작이 이루어지고 생방과, 어, 또 그렇게 제작된 파일이 송출 서버를 통해서 최종 오디오 피지엠 스위처를 통해서 오디오가 나가게 됩니다. 그래서 송출 매트릭스를 풋단에 또 통하고 송신소로, 음, 음이 전송이 되면서 우리가 전파로 라디오를 들을 수 있는 거죠. 좀 더 디테일하게 이렇게 그림이 그려져 있는데요. 오른쪽에 보시면은 오디오 파일 시스템, 이쪽에 오디오 파일 시스템이 있습니다. 오디오 파일 시스템이, 어, 서버하고 스토리지, 어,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스튜디오별로 단말들이 하나씩, 한 대씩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생방 스튜디오는, 어, 생방의 중요성을, 어, 사고죠. 사고를 최소한으로 하기 위해서 단말이 두 대 또는 세 대씩 주 예비 백업 개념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아, 특이하게, 어, 여기 보면은, 음, 중계차가 있는데요. 여기 보면 중계차가 있습니다. 중계차에도 단말이 한 대가 들어가 있는데 그 단말에는, 어, 스토리지 개념, 그리고 각종 방송을 하기 위한 모든 소프트웨어 서비스가 한 대 안에 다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게 이전에 인천 아시안게임에 이 단말이 한 대가 나가서 실제 거기서 생방을 진행을 했었고, 어, 현재도 어, 다수의 이제 야외 방송, 야외에서 방송을 할 때 이 단말 중계차를 이용을 해서 생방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아, 따분하죠? 이, 이런 그림들 <laughs> 많이 따분한데 그래도 설명을 <laughs> 안 할 수가 없어서, 어, 크게 이 DRS 시스템의 소프트웨어는 이 위쪽에 보시면은 사내 연계 시스템이라고 있습니다. 이 연계 시스템 부분과 그리고 제작, 편집, 생방을 담당하는 어, 달래 쪽이라고 하는데요. 그 달래 시스템이 있고요. 그리고 거기서 제작된 게 방송에 내보내는 송출 시스템, 크게 이렇게 세 가지 파트로 나눠서 얘기를 할 수 있습니다. 어, 사내 연계 시스템에는 가장 많이 쓰는 오디오 아카이브 연계 시스템이 있습니다. 여기에는 K-팝, 클래식, 뭐 해외 음악 또는 효과, 이미 나갔던 라디오 방송 등이 저장되어 있죠. 오디오 아카이브에. 그것들을 다운로드를 받아서 방송 제작이나 편집이나 생방에 쓰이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비디오 아카이브, 아마 이 두, 두 개가 아마 통합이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지금 현재는 어쨌든 비디오 아카이브에서 비디오 클립을 검색을 해서 음원을 추출을 해서 우리 쪽 제작, 편집, 생방 시스템으로 음원을 다운로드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어, 요거는 좀 넘어가서 신보도 정보가 있는데요. 요거는 라디오 보도죠. 라디오 뉴스. 라디오 뉴스를 진행을 하기 위해서 쓰이는 건데, 어, 기사 플러스 기자가 녹음한 음원, 요게 합쳐져 있는 아이템을 다운로드를 받아서 뉴스 생방에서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모든 이 DRS 시스템의 첫 부분이라고 할 수 있는 이제 송출 운행 스케줄 부분인데요. 요게 전자 큐시트서부터 디지털 편성 제작 정보에서, 어, 제작 만들어진 스케줄을 라디오 송출 운행에서 다시 받아서, 그게 이전에는 DRS 편성이라는 또 다른 편성 소프트웨어를 통해서 이 DRS 시스템에 필요한 스케줄을 작성을 했었습니다. 근데 아마 이천십구 년에 시스템 구축부 사업을 통해서 씨아이에스라는 회사를 통해서 그 라디오 송출 운행 하나로 DRS 편성 운용이 가능하도록 만들어졌습니다.
그래서 현재는, 어, DRS 전용 편성 시스템은 없어졌습니다. 네, 그리고 제작, 편집, 생방 솔루션으로는 아마 달렉 갤럭시라는 이제 프랑스 제품을 쓰고 있는데요. 시간이 되면 자세히 이제 설명을 드리겠지만 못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시간이 지금 뭐 한 시간 <laughs> 안에 해야 돼서 간단히 설명을 드리면 멤 설계가 굉장히 잘 돼 있습니다. 그래서, 어, 외부 음원을 받는다든지 외부 연계라든지 또는 뭐 송출, 뭐 제작, 편집, 그리고 클라이언트 유아이까지 우리가 직접 할 수가 있어요. 설정을. 그래서 지금 라디오의 사용자들, 피디들의 어떤 요구를 받아들여 가지고 클라이언트를 또 최적화시켜서 만들어 놓-, 놓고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송출 및 에이피에스 파트, 송출 부분은 에이디소프트사의 이제 개발 제품을 쓰고 있는데요. 송출 서버가 있고 에이피에스, 엘피에스라는, 어, 스케줄러가 있고요. 그리고 통합 경보 시스템, 그리고 광고 편성을 하는 광고 편성 시스템, 어, 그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DRS 편성 같은 경우에는 라디오 송출 은행으로 통합이 됐기 때문에 지금 현재는 그거는 빠져 있습니다. 자, 에이피에스, 자꾸 아까부터 에이피에스, 엘피에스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에이피에스는 스케줄의 시작 시간에 맞춰서 라우터를 제어한다든지, 뭐 지역으로 통합 제어 신호를 보낸다든지, 음, 오디오 silence 모니터 장비를 제어한다든지 등등의 제어 및 컨트롤을 담당하고 있는 거고요. 송출 서버는 스케줄 시각에 맞춰서 음원을 플레이하는 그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대부분이 사실은 에이피에스하고 송출 서버가 통합이 돼 있는 경우가 많은데, 우리 라디오에서는 컨트롤러하고 음원을 플레이하는 게 지금 분리돼서 운용이 되고 있습니다. 어, 제작, 편집, 생방을 담당하는 이제 이 달렉 갤럭시라는 거는, 어, 이 달렉 갤럭시에서 만든 음원이 송출 서버로 전송이 되고, 그 전송이 된 음원이 전, 어, 송출 서버로 전송이 되고, 에이피에스는 해당 시각에 오디오 라우터의 송출 서버 채널을 오픈을 시켜주죠. 오픈을 시켜주고 송출 서버는 동일한 시간에 음원을 플레이함으로써 이게 아까 말씀드린 방송에, 어, 나갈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오디오 라우터를 통해서. 네, 그리고 이 DRS 시스템 부분이 아마 이 달렛 시스템이 제작, 편집, 생방 솔루션이죠. 이 시스템이 디알에스의 이제 핵심 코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어, 이 코어 부분을 조금 확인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어, 지금 그 코어라고 할 수 있는 부분에 이렇게, 어, 도식이 있는데, 뭐 데이터베이스 쪽을 중심으로 해서 음원이라든지 또는 텍스트, 뭐 피디에프 파일, 뭐 이런 것들을 받아서 편집 또는 검색, 이런 것들을 진행을 하고, 이 만들어진 음원을 송출을 내보내거나 뭐 팟캐스트로도 내보낼 수 있고, 이렇게 one source multi use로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아직 제가 이 시스템이 좀 어색해서 마우스가 엉뚱한 데서 계속 놀고 있었네요. 아, 요, 요 디테일한 부분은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어, 전체 시스템 중에 가장 맨 처음 이루어지게 되는 이제 DRS 편성, 편성이 이제 가장 맨 처음에 이루어지는데요. 요 부분부터 먼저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편성 workflow는 주로 이제 편성부에서, 라디오 편성부에서 담당을 하고 있는데요. 맨 처음 디지털 편성 정보에서 주간 편성 작성을 합니다. 아마 우리 회사 그 시스템 디지털 오피스인가요? 거기에 아마 있는데, 거기에서 편성해서 이 데이터를 작성을 합니다. 주로, 어, 그림을 그린다라는 표현을 하는데 엑셀 시트처럼 생겼죠. 엑셀 시트처럼 생겼는데, 어, 담당자가 매체별로 이, 어, 주간 편성표를 작성을 하게 됩니다. 자, 이 주간 편성표를 작성을 하게 되면 다음이 그 다음에 라디오 송출 운행을 작성을 하게 됩니다. 어, 여기에 보면은 사실 라디오 어, 일일 운행을, 송출행에서 일일 운행을 작성을 하는데 굉장히 많은 데이터를 참조를 해서 작성을 합니다. 제가 일레 그 주간 편성표 뒤, 뒤편 자료를 가지고 어, 작성을 한다고 표현을 했는데, 사실은 어, 뭐 개편 정보라든지 이런 것들이 또 광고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많은 데이터들을 참조를 해서 일일 운행이 작성이 돼요. 하지만 오늘은 단순하게 이제 설명을 드리면 저 뒤편 정보를 가지고 라디오 송출 운행을 작성을 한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일일 운행을 작성할 때, 어, 디지털 편성 제작 정보를 기반으로 어, 십오라든지 에스비 또는 캠페인, 광고 이런 것들을 스케줄을 넣어서 그렇게 해서 만들어집니다. 그러면 어, 이 만들어진 데이터의 칼럼들은 어떤 것들이 있는지 한번 좀 확인을 해 보겠습니다. 데이터 필드를 보시면은 시작 시간이 반드시 필요하고요. 이렇게 시작 시간이 필요하고 나가는 파일 프로그램명, 그리고 음, 음원이 있다면은 그 음원 타이틀을 표시를 해주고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음원 아이디가 이렇게 표시가 됩니다. 굉장히 다양한, 어, 필드들이 많이 존재하는데, 어, 요거는 자세하게 이제 설명을 드릴 필요는 없을 것 같고, 요 정도만 가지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작성을 해서 작성이 완료돼서 운행 확정을 하게 되면 그 데이터가 송출 운용 디비로 넘어갑니다. 송출 운용 디비 쪽으로 어, 데이터들이 넘어가는데, 이렇게 그 화면에 보시면은 라디오 송출 운행에서 작성한 그 송출 확정된 데이터가 인터페이스 서버를 통해서 이렇게 에이피에스나 송출 서버의 데이터베이스에 스케줄 파일들이 저장이 됩니다. 그래서 에이피에스도 그 스케줄을 읽어드리고 음원을 플레이하는 송출 서버도 그 스케줄을 읽어드려서 이제 방송을 할 수 있게 되는 거죠. 자, 근데, 어, 디지털 편성 정보에는 광고가 있지 않습니다. 광고가. 자, 이게 한번 보여드릴게요. 잘 보이시나요? 요게 이제 광고가 들어가는 이에프엠 주간 편성표인데요. 디지털 편성 정보에서 작성하는, 여기에 보시면은 프로그램 정보만 있고 광고는 없습니다. 그래서 이 정보를 가지고 일일 운행을 작성을 할 때 기본적으로 광고가 들어갈 수가 없는 구조죠. 그러면 이 광고는 어디에서 오느냐? 광고 편성 프로그램이 또 따로 존재합니다. 광고 편성 프로그램이 뭐 코바코에서 광고 계약된 큐시트를 우리 회사 에이디, 에이디아이에스라는 이제 프로그램이 만들어져 있는데, 거기에서 계약돼 있는 데이터를 큐시트 발행하기를 눌러서 큐시트를 발행합니다. 발행을 하면 이제 말씀드린 광고 편성 프로그램, 디알에스의 광고 편성 프로그램으로 데이터가 넘어옵니다. 자, 요게 광고 편성 프로그램인데, 이쪽에 보시면은 관련된 정보가 전송이 되고, 생방에서 플레이하는 프로그램 광고는 이렇게 제작 생방 시스템 이쪽으로 데이터가 넘어가게 됩니다. 이렇게 두 가지로 이제 넘어가게 되는데요. 네, 요게 이제 그 생방 제작 프로그램으로 넘어가 있는 광고 프로그램 띠들이 이렇게 형성이 됩니다. 제가 이게 몇 분짜리인지 잘 안 보이는데, 광고, 어, 프로그램마다 광고 판매가 몇 분씩 돼 있는지, 몇 개가 돼 있는지 이렇게 duration을 가지고 알 수 있습니다. 요 띠를 가지고 생방에서, 음, 광고, 광고 플레이 단말에서 플레이를 한다든지, 녹음 프로그램에 제작할 때 편집 소스로 또 이제 쓰이기도 합니다. 자, 이렇게 편성이 완료가 됐습니다. 잘 이해하셨는지 모르겠는데 제가 좀 약간 좀 당황해가지고 중구난방 좀 설명을 하고 있는 것 같은데, <laughs> 일단 편성이 완료됐어요. 편성이 완료돼서 이제 이 편성 자료를 가지고 제작 또는 편집을 하게 됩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이루어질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작 편집 프로그램입니다. 제작 편집 또는 생방 프로그램인데, 이 시스템은 음, 하나의 단말에서 생방도 가능하고 녹음도 가능하고 편집도 가능한 솔루션입니다. 그래서 어, 제작 스튜디오에서 비상 상황에 따라서는 생방을 진행을 할 수도 있고, 또는 제작이 완료돼서 제작 스튜디오에서 편집까지도 진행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 시스템에 대해서 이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작을 하기 위해서 달렉 갤럭시라는 소프트웨어인데요. 여기에선 먼저 로그인 과정을 거쳐야 되는데, 제가 로그인 과정은 이제 생략을 했고요. 일단 로그인을 하게 되면은 제작을 하기 위한 유아이가 이렇게 어, 나타나게 됩니다. 첫 번째 그 왼쪽 상단에 보시면은 미디어 브라우저라고 있는데요. 미디어 브라우저는 아마 윈도우 탐색기 형태를 띠고 있어요. 맥 오에스에는 아마 파인더라고 하죠. 그런 역할을 하는, 어, 음원을 검, 저기, 어, 나열, 저기 저장하고 폴더 구조로, 그리고, 어, 계층적으로 이렇게 이루어져 있죠. 보시면은 Categories가 최상단의 폴더고, 이에프엠, 이라디오, 광고, 중계 제작 이런 폴더들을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 잘 보이시나요? 이런 폴더 구조를 확인을 하실 수가 있고, 이런 폴더, 특정 폴더를 클릭을 하게 되면 그 폴더 안에 들어가 있는 오디오 아이템들 뭐 또는 편집본들을 이쪽 오른쪽 창에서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오른쪽에 보시면 two 채널 플레이어가 있는데요. 이 two 채널 플레이어는 말 그대로 음원을 플레이를 하는 플레이어입니다. 그리고 지금 여기에 보면은 제가 카트는 이제 캡처를 못했는데, 캡처는, 아, 카트는 이 two 채널 플레이어 말고 보조적으로 또 음원을 플레이할 수 있는 또 다른 채널이라고, 플레이 채널이라고, 음, 할 수 있습니다. 그 카트 채널에서는 주로 효과음, 효과음들을 플레이하죠. 이제 방송할 때 뭐 디제이가 얘기한 게 뭐 재밌다 그러면 뭐 환호성 효과음을 넣는다든지 그런 용도로 쓰이고 있습니다. 어, 이 플레이어의 구동 부분을 이제 구동, 어떻게 구동되는지 확인을 해보면, 사실 이 소프트웨어에 보면은 버튼이 있는데요. 이 버튼을 플레이를 눌러서 레코딩을 진행을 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어, 생, 저기 제작 스튜디오에서는 주로 피디나 엔지니어가 만지는 오디오 콘솔이 있습니다. 오디오 콘솔에서 fader를 올려서 마이크 fader를 올린다든지 또는 이 오디오 파일 플레이어에 해당, 플레이어에 해당하는, 어, fader를 올려가지고 음원을 플레이를 하게 됩니다. 자, 콘솔에서 음원을, 아, 저 fader를 올리게 되면 거기서 이제 발생되는 접점 on 신호가 있습니다. 그 접점 on 신호를 이 단말에다 넣어주고 그 신호를 받아서 플레이어 원이라면 플레이어 원의 음원이 플레이가 되는 겁니다. 물론 이제 이렇게 초록색으로 큐 잡혀 있는 음원이 플레이가 되겠죠. 자, 그 다음에 밑에 하단에 녹음 편집기가 있습니다. 녹음 편집기는, 어, 녹음도 진행을 할 수 있고 그 녹음한 것들을 저장한 이후에 그리고 편집도 가능한, 표현을 하자면 non-linear recording 편집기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프로그램 코드를 맨 처음에 어, 이 프로그램에 대해서는 간략하게 이렇게 세 가지 파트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렸는데요. 제작을 하기 위해서는 프로그램 코드를 받아서 그 프로그램 코드를 베이스로 해서 편집본을 만들어냅니다. 아마 엠피에스에서 아마 편집하는 정보를 저장을 하게 되면 그걸 프로젝트 파일이라고 하나요? 프로젝트 파일이라고 하는데 그 프로젝트 파일을 먼저 만들어 놓고 그 프로젝트 파일 안에 음원을 끌어 넣는다든지 또는 녹음을 진행하게 됩니다. 이 프로그램 그 코드를 제가 이제 말씀을 드렸는데 이거를 계속해서 왜 말씀을 드리냐면은 여러 개의 연계 시스템이 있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라디오 송출 운행서부터 쭉 이렇게 만들어지는 데이터, 그리고 제작하는 시스템, 그리고 송출하는 시스템. 이 시스템이 하나의 유니크한 필드 또는 유니크한 정보가 필요합니다. 그래야지 데이터를 서로 주고받을 수 있거든요. 그 유니크한 정보가 바로 프로그램 아이디, 어, 우리 라디오에서는 아라스 아이디라고 하는데요. 아라스가 뭐 All Radio System 그런 것들을 편성 정보, 어, 일일 운행 정보로부터 받아와서 편집 제작 시스템에서 제작을 해서 그걸 그대로 송출적으로 전달하게 됩니다. 자, 그러면 그렇게 중요한 프로그램 코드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